여기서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백십 원 돌파하면서 단기적으로 백이십 원, 백삼십 원까지도 현재 돌파 가능성이 열려있을 정도로 지금 경제 지표상에 상당한 호재가 발표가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요. 제가 이전 영상 통해서 이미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오늘 이십이 시 삼십 분 발표되는 경제 지표들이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미리 언급을 드렸었죠. 자, 그렇다면 어떤 경제 지표가 발표가 됐느냐. 방금 생산자 물가지수와요, 소매 판매 지수가 발표가 됐습니다. 저희 채널에서 가장 빠르고 가장 정확하게 이렇게 영상 통해서 브리핑 드립니다. 먼저 생산자 물가 지수는요, 예측치가 마이너스 영 점 일 퍼센트였어요. 해당 지표 자체는 이게 물가와 관련된 수치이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예상치보다 하회가 나와야 됩니다. 그런데 실제치가 얼마가 나왔냐면은 마이너스 영 점 오 퍼센트가 나오면서 실제치가 예상치보다 크게 하회를 하는 모습을 보여줬다라는 겁니다. 상당한 호재고요. 여기에 더불어서 소매 판매 지수 예측치가 마이너스 영 점 팔 퍼센트, 역시나 마찬가지로 하회를 해야지 긍정적인데 실제치가 무려 마이너스 일 점 일 퍼센트를 기록을 하면서 마찬가지로 예상치를 크게 하회를 하면서 지금 투자 시장에는 상당한 호재가 발생이 됐다. 비단 코인 시장뿐만 아니라 주식 시장에도 반드시 해당 여파가 미칠 것이고, 자, 그렇다면 코인 시장은 현재 시점에서 이 차 상승 랠리를 준비해야 될 정도로 상당히 좋은 분위기를 현재 이어가고 있는 모습인데, 물론 이렇게 발표되는 경제 지표들을 저희가 미리 알 수는 없겠죠. 하지만 어느 정도 예측을 한 게 뭐냐면은, 아, 분명히 이거는 지금 시장에서 기대감 자체가 너무나도 크다. 이게 옛날, 그러니까 작년 같았으면요, 이런 경제지표 발표되기 전부터 분명히 어떤 이제 불안감들, 아, 하락할 거야, 안 좋게 나올 거야, 이런 불안감들로 인해서 투자 시장이 먼저 하락했습니다. 그런데 이번 시장은 어땠냐면은 오히려 기대감들로 인해서 투자 시장 자체가 먼저 상승을 했습니다. 근데 이게 코인 시장뿐만 아니라 환율 시장도 마찬가지였고요. 국채 금리도 마찬가지였고요. 미국 야간 선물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보여서 이미 정보방 분들 통해서 브리핑을 드렸고, 아, 지금 현재 시장은 경제지표가 발표되기 전인데 지금 발표되기 전부터 기대감이 상당한 시장이다. 미리미리 정보방 통해서 말씀을 드렸었고, 오늘 이십이 시 삼십 분에 발표되자마자 그냥 일 초 만에 바로 브리핑 드렸습니다. 지금 투자 시장에 대박 호재 떴습니다. 물가지수 예상치 크게 하회하면서 다시 한번 이 차 상승 준비하고 있습니다. 바로 종목 추천 나갔죠? 바로 단기간에 지금 수익 볼 수 있는 알트코인 추천 나갔고, 지금 무조건적으로 단타로 수익을 보셔야 되는 그런 엄청난 불장이 형성이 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과연 이게 어느 정도인가 한번 숫자로서, 수치와 통계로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도록 하자고요. 자, 경제지표 발표 직후 현재 나스닥 야간 선물 양봉 그리고 있는 모습이고요. 원달러 환율은 또 어떻습니까? 천이백삼십 원대까지 떨어지면서 환율도 마찬가지로 상당히 긍정적인 모습 보여주고 있고, 미 국채금리 삼 점 오 퍼센트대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삼 점 사 퍼센트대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페드워치도 아까 구십이 퍼센트였거든요. 지금 구십삼 퍼센트 수준으로 다시 올라간 모습. 일단 경제지표 발표들이 지금 기본적인 달러 환율, 국채금리, 야간 선물까지도 전부 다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기에 대해서 비트코인 같은 경우도 지금 단기적으로 경제지표 발표 이후에 윗꼬리 달고 내려왔다가 다시 반등 중에 있는 모습인데, 조금 더 크게 삼십 분 봉상으로 보면요. 지금 비트코인도 저점이 높아지는 추세적인 상승세가 지속되면서 이 이천육백오십만 원 선과 수렴이 되고 있죠. 여기서 이제 방향을 정할 때가 나, 머지 않았는데 추가적인 이 차 상승 랠리로 방향을 정할 확률이 이번 경제지표 발표를 통해서 높아졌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 진짜로 여기서 비트코인이 이 차 상승 랠리가 나온다면은 일봉상으로 봤을 때요. 작년에 삼중바닥짜리입니다. 이천육백만 원 선이 삼중바닥 견고하게 지켜주고 어디까지 갔습니까? 삼천만 원까지 가가지고 이제 추가적인 상승 랠리 나오나 안 나오나 이렇게 나왔었는데 갑작스럽게 에프티엑스발 폭락 사태 이어지면서 이렇게 폭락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겨우 반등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난 삼중바닥 강력한 저항 라인 지금 돌파 초읽기에 있는 모습이고, 여기서 이제 돌파를 하게 되면요. 비트코인 삼천만 원 가는 겁니다. 미리 말씀드려요. 제가 이전에 비트코인 흐름도 맞춘 바가 있었죠? 이천백만 원 할 때 국채금리와 연동 지어가지고 분명히 비트코인의 급등을 말씀을 드린 바가 있었는데 지금 현재 시점에서 다시 말씀드립니다. 이거 지금 삼천만 원 뚫으러 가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반드시 수익 극대화를 위해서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하셔야 되는 거는요. 투트랙 전략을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절대로 몰빵 투자하지 마시고 투자에 대해서 투기나 도박처럼 투자하지 마세요. 무조건적으로 원칙 매매, 확률 매매 하셔야 되는 거고, 비중 투자를 통해서 스윙 종목 한마디로 메이저 코인에 오십 퍼센트 비중 넣으세요. 그리고 단타로서 수익을 극대화하세요. 알트코인에다가 나머지 비중 오십 퍼센트를 넣으시고 이렇게 포트폴리오를 기본적으로 구성을 하셔서 안전하게 자산을 증식시켜 나가세요. 이게 저희 구독자분들 그동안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 달아주시고 성원해주신 진짜 보답 드리고자 드리는 말씀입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반드시 투트랙 전략으로 수익을 극대화하셔야 됩니다. 가장 기본적으로 현재 코인 시장은요, oracle, 엔에프티, smart contract, DeFi 각종 테마의 종목들이 돌아가면서 순환매 장세가 형성이 되고 있기 때문에 현재 시장에서는 무조건적으로 전략적인 매수를 통해서 수익을 반드시 극대화하셔야 됩니다. 특히 최근에 저희 영상 통해서 수익 보신 많은 구독자분들 댓글창 링크 통해서 문의를 주고 계시는데요. 여기서 문의 주시는 질문들 자체가 유형이 너무나도 비슷합니다. 뭐 매수나 매도 타이밍이라든지 아니면 보유 종목들에 대한 솔루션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가장 명쾌하게 한번 설명을 드려보면은 현재 시점에서 코인 시장의 기본적인 특성만 파악을 하시면은 아주 쉽게 접근 자체가 가능하실 겁니다. 저희는 기본적으로 이런 수익 극대화를 위해서 정보방 통해서 사인을 통해 종목에 대한 매수가를 선정해드림과 동시에 매도가도 같이 선정을 해드리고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선정드렸던 정보방 사인을 보여드리면 메탈코인 기준으로 비중 팔십 퍼센트 팔백구십이 원에 매수했고요. 구백팔십 원에 미리 매도가 걸어놨습니다. 다른 방에 대해서도 똑같이 같은 시간에 같은 사인을 드린 바가 있었고요. 실제로 메탈코인 차트로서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급등이 나오기 전에 횡보하고 바닥권 라인에서 미리 매수가 들어간다라는 점입니다. 이렇게 급등 나오기 전에 매수를 해버리면은 기본적으로 안정적인 매매가 가능하다라는 가장 큰 장점이 있고요. 여기에 더불어서 정확하게 상승이 가능한 종목에 대해서 높은 비중으로서 매수를 하다 보니까 최대한의 수익을 극대화하면서 안정적으로 매도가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더불어서 하나 더 설명을 드리면은 메탈 목표가 도달 동시에 바로 신규 종목 바로 또 드렸죠. 아발란체에 대해서 만 육천 원 부근에 팔십 퍼센트 매수하셔라, 만 칠천오백 원에 미리 걸어두셔라. 해당 종목 새벽 네 시에 매도 사인 바로 드렸고요. 정보방 분들 같은 경우는 그냥 잠자면서 자다가 수익 실현되십니다. 미리 매도가를 걸어놓다 보니까. 실제로 아발란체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차트상으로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급등이 나오기 전에 이쪽 라인에서 매수가 들어갔다라는 겁니다. 마찬가지로서 급등 전에 매수를 하다 보니까 안정적으로 그냥 체결시켜 놓고 매도가에 미리 걸어놓으면은 잠자다가 체결이 되신다. 단순하게 정보방 사인 보고 매수할 때 매수하고 매도할 때 미리 걸어놓고 그러고 나서 잠을 잤을 뿐인데 자고 일어나니까 수익이 쌓여있더라. 이런 경험을 지금 현재 하고 계시죠? 이렇게 미리미리 목표가에 대해서 종목 선정에 대해서 올바른 결정을 할 수 있었던 이유는 기본적인 차트상의 흐름, 여기에 더불어서 호가창의 흐름, 매수세 존재 여부, 매도세 존재 여부, 이전 매물 구간의 소화 여부, 그리고 현재 시장에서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그 다음 테마는 무엇인지, 이런 부분들에 대한 고민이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고요. 해당 종목들이 수익을 가장 빠르게 극대화할 수 있는 판단 하에 말씀을 드린 겁니다. 기본적으로 항상 투자에 있어서는요, 적당한 타이밍이라는 건 없어요. 남들이 적당한 타이밍이라고 생각하고 매수하는 그 시점은요, 이미 고점입니다. 무조건적으로 남들보다 빠르게 먼저 진입하시는 분들이 투자로서 큰 수익을 낼 수가 있다. 지난 과거를 살펴봤을 때 위기 속에서 기회가 있었고, 이런 기회를 통해서 신흥 부자들이 탄생을 했습니다. 아이엠에프 이천팔 년 금융위기, 코로나 팬데믹까지도 역대급 폭락 장세 속에서 크게 돈을 벌 수 있는 구간들이 탄생을 했고요. 실제로 비트코인 기준으로 봤을 때 지난 십이월 말에 이때 역대급으로 폭락을 하면서 영상 통해서 채널 통해서 계속 말씀드렸죠. 여기서 더 떨어지기 힘들다. 앞으로 상승할 것이다. 실제로 상승 나왔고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정보방 분들, 구독자분들 믿고 따라와 주신 분들만이 큰 수익이 나셨고, 이 당시에 다들 아시겠지만 악재밖에 없었어요, 뉴스에서. 근데 오히려 저희는 악재만 있는 현재 시장이 오히려 바닥이다. 지금 투자 심리 무조건 이용하셔야 된다. 진짜 이렇게 매일매일 영상 통해서 부르짖었는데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진짜 쌍욕하시는 분들도 계셨습니다. 지금 시장이 이렇게 안 좋은데 어떻게 상승을 말하느냐고. 그런데 결과적으로 어때요? 누가 이겼습니까? 저희가 맞았죠? 항상 투자 시장은 이렇게 반복이 되는 겁니다. 뉴스에서 악재만 있다고 떠드는 시장은 무조건적으로 저점입니다. 그냥 여기에 더불어서 기본적인 차트 분석들, 여태까지의 경험들, 노하우들 전부 다 집약시켜가지고 그렇게 바닥이다 바닥이다 말씀드렸는데 진짜 믿고 따라와 주신 분들, 그분들만 현재 수익을 보셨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뭐 저희 쪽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문의 달라, 절대로 이런 말씀 드리는 게 아니고요. 현재 시장 수익 보기가 너무나도 쉬운 타이밍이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개인 투자자분들 반드시 수익을 극대화하셨으면 하는 그런 간절한 바람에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최소한 어려우시고 모르시겠으면은 어떻게 종목을 선정을 하고 그리고 매도 타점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이런 구간에 대한 방법을 찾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추가로 저희 채널이 무슨 뭐 코인 선물 운영하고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질문들이 너무 많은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저희는 선물이요 절대로 안 합니다. 추천도 안 드리고요. 운영도 안 해요. 저희는 기본적으로 업비트 상장되어 있는 코인들로만, 안전한 코인들로만 단타 종목방으로 운영 중에 있고, 기본적으로 우리 채널은 투기나 도박 이런 것들을 하는 채널이 아니기 때문에 단순하게 확률이 높은 자리에서의 매매를 통해서 투자를 하는 코인 투자자 채널입니다. 절대로 하루아침에 뭐 큰 수익 만든다 이런 목적 절대 아니고요. 꾸준하고 길게 보는 원칙 매매를 통해서 자산을 늘려나가는 쪽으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뭐 다들 코인 선물 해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이거 전문가들이라고 하더라도 순간적인 어떤 폭락 나오면 전재산 그냥 청산 당하는 겁니다. 아주 큰 손해를 보신 분들, 아마 경험해 보신 분들 아실 거예요. 뭐 항상 나는 수익 볼 수 있다, 뭐 욕심 없이 선물 거래로 조금만 먹고 나오겠다, 이런 생각으로 접근하다가 그냥 한 번만 손해봐도 이게 회복 자체가 힘들 정도로 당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저희 채널에서는 선물 매매 절대로 하지도 않고 추천도 안 하고 운영도 안 하고 있다. 이 점 꼭 기억해 주시기 바라고요. 지난 영상들 보면 아시겠지만 저희 업비트 상장 다양한 코인들에서 크고 작은 수익들 내드리고 있습니다. 정회원분들, 구독자분들 인증사진 보내주고 계시고요. 수익 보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해당 정보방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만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해주세요. 그러면 우리와 함께 하실 수가 있고요. 굳이 입장 안 하셔도 됩니다. 영상 통해서 공부하셔도 되고, 딱 두 가지만 부탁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두 가지만 부탁드리겠습니다.